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큰 기적 중에 기적이라면 하나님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사건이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의 진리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오늘 이 자리에까지 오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할 일이 뭔가, 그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하고 놀라워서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감사, 오직 감사. 감사로서 찬양을 영광으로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고 그 은혜를 세상 끝날까지 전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요 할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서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는 말씀과 같이 오늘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어떤 직분을 맡았든지 어떤 은혜를 받았든지 간에 이 사명을 따라서 사명을 감당할 때 가장 큰 상급과 면류관을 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떠한 일을 행하실 것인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데, 이 시간은 그 오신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서 어떻게 행하셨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을 살펴볼 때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 하신 사역이었다라는 사실인 겁니다. 다 같이 따라합니다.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 하신 사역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혼자서도 감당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성령님과 함께 일하셨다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성령님과 함께 하신 예수님, 성령님과 교제하고 또 동행하시면서 모든 사역을 다 이루셨던 하나님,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의 영이 성령께서 임하셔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동안에 늘 함께 하시고 그 모든 사역을 잘 이루실 수 있도록 함께 역사해 주셨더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새의 줄기로 그렇게 태어나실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은 다윗의 혈통에서 메시아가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으로 약속이 이루어져서 오실 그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고로 이 약속대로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 가운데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더라는 겁니다.
아멘.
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 약속 그대로 이 땅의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걸음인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 사역을 이루심에서 성령님과 동역하셨다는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땅에 사역할 때 주님과 더불어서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과 함께 하시면서 구속의 사역, 구원의 사역을 땅끝까지 이루어 나아가고자 할 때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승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사역을 끝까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게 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님의 탄생에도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30살이 되시어서 공생애를 준비하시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게 되실 때에도 성령이 임하시는 장면이 누가복음 3장 21절 이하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으시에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에도 또 세례를 받으실 때에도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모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 나가셔서 40일을 금식기도 하셨을 때에도 이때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40일 금식기도를 다 감당하시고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금식기도가 끝난 후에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성령의 인도를 받으셔서 승리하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4장 1절 이하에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 모든 면들에 있어서는 성령을 떼내려야 떼낼 수 없는 깊은 관계 속에 함께 동역하시고 함께 하시고 교통하시면서 사역을 끝까지 이루셨던 것을 볼 수가 있을 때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에도 무슨 사역이든지 성령님과 함께 하시면서 주님과 더불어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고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 성령과 함께하는 사역을 통해서 우리 주님과 같이 끝까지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무디의 동역자이며 무디 신학교 교장, 초대 교장이셨던 토레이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오늘 이 목사님이 증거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도 임하신 같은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이 땅에서 사시고 생각하시고 역사하시고 가르치시고 죄를 정복하시고 승리하셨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에 힘입어 사셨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성령을 의지해야 하겠는가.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더 크게 의지해야 되는 것을 증거해 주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역사하신 동일한 성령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함께 하신다. 다 같이 성령님이 동일하게 함께 하신다.
성령님이 동일하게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사역을 승리하게 되고 아름답게 마무리하게 되고 하늘의 상급과 면류관을 준비하게 되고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사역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가르치시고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지식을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신 동일한 성령이 오늘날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 하신 일이라면 오늘날 우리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성령님을 제대로 모시고 성령님과 동역하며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지혜의 영이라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지혜의 영과 영이신 성령님과 더불어서 사역하게 되어지게 된다면은 지혜가 필요할 때마다 지혜를 부족할 때마다 성령 통해서 지혜를 간구하게 되어질 때 충만한 성령 지혜를 주시고 모든 사역들을 지혜 가운데 잘 감당하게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지혜의 영과 총명의 영이 임했던 겁니다. 본인은 복음을 전하러 아시아를 원했지만 성령님이 막으셨다라는 겁니다.
성령님의 지혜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시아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발걸음을 돌려서 유럽으로 건너가게 되어져서 온 유럽이 복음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먼저 일어났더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본문 이제 모든 방면에 전능하신 성령의 지혜로 또 총명의 영으로 능력으로 주의 일을 잘 감당하셔서 이와 같이 우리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성령을 통하여서 강력하게 나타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행하신 일로 하나님 아버지를 잘 받들어 섬기는 사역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 같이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잘 받들어 섬기시는 사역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이 땅까지 오셨고 이 땅에 사역하는 동안에도 내 뜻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끝까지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하셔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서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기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을 잘 받드는 삶이 주님처럼 주님의 길을 따라서 따라가는 삶이 되어져야 하나님 아버지를 잘 받드는 삶으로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최고의 섬김의 자세요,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비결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늘 부끄러운 모습뿐이지만 그러나 주님을 본받기를 늘 힘쓰고 주님 뒤를 따라가고자 할 때 오늘 우리는 주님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받들어 섬기는 삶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내 삶을 들여다볼 때마다 부끄럽고 죄송하고 또 불충성하고 헌신하지 못했던 삶이 얼마나 많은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서 주님 길을 잘 따르기를 원하고 아버지를 끝까지 잘 받들어 섬기기를 원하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언 1장 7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 되어져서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 우리의 모든 일생의 삶을 통해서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작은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를 잘 받드는 삶은 우리의 일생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이 되어질 때 잘 받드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이 됩시다. 할렐루야. 시편 104편 100편 4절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생애 속에 어떠한 일이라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을 가장 높이는 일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잘 받드는 삶은 예수님같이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과 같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사는 삶이 하나님 아버지를 잘 받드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빛과 소금이 되라는 그 말씀을 주신과 같이 이제 지금까지 쓰레기 줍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유동규, 유영규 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을 소개합니다. 신명교회라는 교회를 다니시면서 무역회사 그리망이라고 하는 회사의 사장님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새벽 4시만 되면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마치고는 쓰레기를 줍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줍게 되어진 배경에는 이런 배경이 있다고 하는데 결혼했는데 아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8년 동안 아이가 없었지만 시험과 시술로 해서 아들을 낳게 되어지고 그래서 너무나 그 은혜가 감사해서 제가 무엇으로 하나님 은혜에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자기에게 다가오 나타나게 되는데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어져서 내가 어떻게 해서 이 동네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또 여쭈게 됩니다. 그래서 동네에 다니면서 휴지를 주어야 되겠다는 감동이 와서 새벽 기도가 끝난 후부터는 동네를 다니면서 그 일대를 다 다니면서 비닐봉지에 집게 쇠꼬챙이를 들고서 쓰레기를 다 주워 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처음 5년만 하려고 했는데 12년, 20년 가까이 이렇게 하게 되어지고 무거운 쓰레기를 옮기다가 무리가 와서 탈장 수술까지 받기도 했지만 거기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끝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와 같이 쓰레기를 주워서 온 동네를 깨끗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를 오해하던 사람들도 나중에는 환경 대통령이다 그렇게 부르면서 존경하게 되어졌는데 얼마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오늘 우리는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대로 우리 주님의 뜻을 나타내고자 하는 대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환경을 주시고 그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쓰레기를 줍다가 산에서 자살하려는 사람을 신고해서 구해주기도 하고 또 손양원 목사님 모습에 감동이 되어져서 추석 때면은 여수에 일부러 내려가서 애양원 일대에 쓰레기를 줍기도 하고 중동에 출장 가면서까지라도 숙소 주변에 쓰레기를 줍다가 그 나라의 기자에게 발견되어져서 그 나라 뉴스에 나오기도 하고 이와 같이 쓰레기 때문에 몸살을 앓던 중동인들에게 타국인의 자발적인 선행이 큰 감동을 준다고 기사를 쓰면서 당신의 성실함과 겸손함이 이 아름다운 모습이 젊은이들의 진정한 롤 모델이 될 것입니다라고 기사를 써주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교만해지지 아니하고 변함없이 이 일을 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에는 약 7만 8천여 개의 교회가 있는데 믿는 사람들께서 각 교회 주변 쓰레기만이라도 묵묵히 줍는다면 얼마나 큰 변화가 일어나고 세상의 눈이 교회를 향해서 얼마나 좋은 인식이 심어질 것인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는 주님처럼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말씀했으니까 그 말씀을 따라 잘 감당하는 것이 우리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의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자로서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내고 아름다운 빛을 나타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이 오셔서 행하신 일로 공의와 정직으로 심판하시고 다스리는 일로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공의와 정직으로 심판하시고 다스리는 일로 감당하셨습니다.
공의와 정직으로 심판하시고 다스리는 일로 감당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공의와 정직으로 세상을 심판하셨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 보니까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사역의 주된 가장 중심되는 뜻이 뭐냐? 공의와 정직으로 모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사랑하시며 이루어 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여기에 공의와 정직의 주님이라는 그것은 이제 주님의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그런 뜻으로서 주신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공의와 정직으로 제대로 펼치고 제대로 나타내고 제대로 심어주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귀한 사역이 되어졌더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자식들을 바라볼 때 잘못된 길로 나아가면은 그냥 내버려 둘 부모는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야단을 쳐서라도 매를 대서라도 이제 그를 바로 잡아주는 것이 부모의 사명이듯이 오늘 우리 주님이 땅에 오신 것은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공의와 정직으로 우리들을 온전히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받들어 섬기도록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세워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신 우리 주님의 사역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세계 제2차 대전이 한창이던 1943년 1월 22일 날 이제 뉴욕항을 떠난 연합군 병력 수송선 도체스터호라고 하는 배가 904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사람 병사들을 태우고 어둠을 가르면서 북으로 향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해 12일 만인 그해 2월 3일 날 독일 잠수함이 도체스터호에 접근해서 어뢰를 발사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뢰를 맞은 도체스터호는 얼마 가지 않아서 물에 잠기기 시작했는데 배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 죽는다고 아수라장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병사들은 서로 붙잡고 울부짖는 가운데 이 와중에 4명의 군목들이 침착하게 구명조끼를 나누어 주면서 병사들을 구명정으로 옮겨 타도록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나누어 줄 구명조끼가 없어지니까 클라크 폴링이라고 하는 중위가 군목님이 병사에게 물었습니다. 자네 예수를 믿는가? 아니요. 그러자 군목은 자기가 입고 있던 구명조끼를 벗어주면서 말했다는 겁니다. 나는 예수를 믿으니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단다. 당신은 이 구명조끼를 입고 살아서 꼭 예수 믿고 천국에서 만나자라고 하면서 자기 구명조끼를 벗어서 그 병사에게 넘겨주었다는 겁니다. 도체스터호가 점점 물에 차올라오자 4명의 군목님들이 계셨는데 서로 팔을 끼고 기울어진 갑판에 서서 내 주를 가까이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저들의 최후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던 그레디 클락이라고 하는 이제 병사가 최후 마지막 얘기를 합니다. 내가 본 마지막 장면은 군목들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했고 나는 그들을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다 자신이 입고 있던 구명조끼를 병사들에게 벗어주고 죽음을 택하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병사 904명 중에 605명이 그 배에서 전사를 하게 되어진 겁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이 군목님들의 희생이 너무나 가득하고 기특해서 이제 그것을 대통령이 4명의 군목을 기리는 기념 예배당까지 건축하게 주었고, 필라델피아 시에서는 기념관도 지어주고 기념 우표도 발행하기도 하고 영원한 빛이라고 하는 뮤지컬을 제작해 주기도 하면서 그들의 희생을 이렇게 빛나게 만들어 주었다는 겁니다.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네 분의 군목님들이 자신들은 죽더라도, 육신적으로는 죽더라도 예수 믿지 않는 병사들을 살아남게 해서 예수 믿도록 하고 천국에서 만나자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공의와 정직으로 세우려는, 공의와 사랑으로 세우려는 그들의 헌신과 열정과 충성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모델적인 신앙의 본된 삶인지 모릅니다. 바로 희생적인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삶을 주님이 먼저 가시면서 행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남겨주셔서 제자로서의 삶을 통해서 공의와 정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셔서 성령님을 통하여 모든 사역을 승리하게 하시고 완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잘 받들어 섬기면서까지 끝까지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시고 공의와 정직으로 다스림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셨던 우리 주님의 그 행하신 일을 본받아서 성령으로 모든 사역들을 온전히 이루시고 가장 주님의 제자다운 삶의 모습을 통해 마지막까지 끝까지 영광 돌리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는 무능하고 무지하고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불충성하고 헌신하지 못하는 너무나도 부족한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예수님께 함께 주셨던 것처럼 오늘 성령님을 제대로 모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날마다 능력과 은사와 성령의 불을 뜨겁게 받을 때 성령님과 동역하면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불충성하지만 그러나 성령님과 함께 우리의 사역들을 훌륭하게 감당하게 되어지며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삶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자신만이 자행자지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 이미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성령의 전이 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언제나 주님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입에 넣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대로 또 모든 지혜의 영으로 총명의 영으로 능력의 영으로 역사해 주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주신 사역과 사명들을 크게 이루어가며 크게 섬겨 나아가며 우리 주님과 같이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어지도록 날마다 저들을 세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